이쪽 깔 거고, 누가 이렇게 해서 살짝 배관만 넣었답니다. 화장실은 안 건드렸다고.
그래서 일한다고 달라고 그냥 여기 깔았나 보네.
아니 우리가 까는 게 아니라 그 전 업체가 깠는데 온수를 화장실도 간다 해놓고서 갈지 않았다고 하네요. 수도까지 갈 거예요. 찍었고 배관 났고 났고, 여기도 배관 났고 여기도 났고 여기도. 다 끝났습니다. 아, 네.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일단은 오전에 방 쪽에 안방 화장실 쪽 냉수배관 지금 그 누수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것만 지금 교체를 하기로 했거든요. 오전에 그 교체 공사를 할 것 같고, 오후에는 강서구 염창동 쪽에 누수가 그 상가 쪽인데 있다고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결해 볼게요. 냉수 배관을 교체를 할 겁니다. 그리고 기존에 누가 온수 배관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노출로 해놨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 집어넣을 거고요. 수도 배관 작업 다 했습니다. 놓고 다 했습니다. 지금 오후에는 오전에 이제 수도 그 방하고 뒤에 보일러실에서부터 그 안방 화장실 쪽 냉수배관 교체하는 공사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밥 먹고서 지금 강서구 쪽 넘어와서 누수를 하려고 왔습니다. 지금 3시 한 20분 정도인데 한 3시 반쯤부터 이제 검사하고 확인할 것 같고, 1층은 상가고 2층 세대에서 상가 쪽으로 누수가 되는 것 같은데 하나씩 점검하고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은 오전에 수도공사가 조금 한 2시까지 거의 있었어요. 밥 먹고 넘어오니까 이 정도 된 것 같고요. 저 왠지 저기서 깨진 것 같은데 느낌이.
얼마나
내 핸드폰 봐봐.
어휴, 씨발, 구멍이
<laughs> 야, 새 하수구 아주 그냥 물을 야 뿜는다. 야, 장난 아니다. 지금 이제 강서구에서 나왔어요. 5시 1분. 이제 외곽으로 해서 들어갈 것 같고, 방금 왔던 강서구는 영상과 같이 그 하수구 배관이 주철인데 구멍이 난 것 같아요. 아주 시원하게 물을 뿌리더군요. 물이 그냥 벽에서부터 콸콸 쏟아져 나왔었는데 그렇게 뿜어야지만 그렇게 나올 수 있는 원인이었고, 주철 하수구 배관이라서 보수하는 게 쉽지는 않는데 그래도 특수 부속이 있기 때문에 뭐 보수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주인이 그 견적서랑 뭐 서류를 좀 요청하셔가지고 그거 보내드리고 공사를 진행할 듯 그렇게 보입니다. 일단은 이제 퇴근 시간 이제 곧 되는데 외곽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